이번 시간에는 비와 비율에서 비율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비율은 음, 비율은 어떤 것일까? 우리 앞에 비 배웠던 거 생각해 보면서 앞에 있던 거와 뒤에 있던 거, 아, 뒤에 있는 게 기준량, 앞에 있는 게 비교하는 양이었던 거 잘 생각해 보면서 해야 돼요. 자, 태연의 가정이 간 캠핑장에는 사십 개의 야영지가 있습니다. 근데 스물네 개가 자동차가 들어갈 수 있는 자동차 야영지래. 그러면 자동차 야영지 수는 스물네 개는 전체 야영지 수의 몇 배인지 알아봅시다. 자, 이게 무슨 소리일까? 이 두 수 사이에 어, 관계를 알아보자는 건데, 전체 숫자가 모든 야영지는 자, 전체 야영지 수에 대한 자동차 야영지 수에 비해, 자, 지금 대안이 붙었죠? 뭐가? 전체 야영지 수에 대한 자동차 야영지 수에 비해요. 자, 그러면 전체 야영지 수에 대한이니까 뒤에 가야 되는 게 전체 기준량, 그리고 비교하는 양은 자동차가 들어갈 수 있는 야영지의 수가 되겠죠. 그래서 자동차 대 전체가 되겠다. 그죠? 그러면은 B로 나타나면 이십사 대 사십이 됩니다. 그제? 자, 그러면 자동차 야영지 수는 전체 야영지 수의 몇 배인지 분수와 소수로 각각 나타내어 보세요. 자, 전체 야, 몇 배일까? 이거를 나누어 보려면, 알아보려면 이 전체 야영지 수를 자동차 야영지 수에서 나누면 되겠죠. 그래서 이십사 나누기 사십을 하면 되는 거야. 자, 이십사 나누기 사십을 하면 이십사가 사십의 몇 배인지 나오죠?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분수로 나타낼 수가 있지. 사십분의 이십사 이렇게 나타날 수 있는데, 이런 식으로 분수로도 나타낼 수 있고, 이 사십분의 이십사를 영 점 육으로 바꿔볼 수가 있는데, 이렇게 소수로도 나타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나타내는 거를 비율이라고 한다. 이게 정확하게 무슨 말이냐면 기준량에 대한 비교하는 양의 크기를 비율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쉽게 얘기하면 분수로 바꾼다. 이것만 생각하면 돼요. 자, 비율이란 비교하는 양, 아까 이십사 나누기 기준량 사십 이렇게 해준 것처럼 나눗셈을 나타낸 건데, 이 나눗셈을 두 가지 형식으로 나타낸다. 이렇게 분수 그리고 혹은 소수. 왜 분수를 소수로도 바꿀 수 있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이 분수로 나타낼 때 주의할 점은, 자, 여기 앞에 있는 게 뭐였죠? 비교하는 양이었죠.
그리고 뒤에 있는 게 기준양이다. 그죠? 자, 그래서 어떻게 되냐? 네모분의 세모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무조건 분모에는 기준양이 오게 되고 무조건 분자에는 비교하는 양이 옵니다. 이거를 꼭 기억해 놓으세요. 그래서 위에 있는 것처럼 이십사 대 사십을 비율로 나타내면 이십사 나누기 사십을 했기 때문에 분수로 나타내면 사십분의 이십사 또는 이거를 소수로 나타낸 영 점 육이다. 그래서 한 번에 소수로 나타내는 것보다 이 소수가 의미하는 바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래서 사십 개 중에 스물네 개 있고 이거를 우리가 약분을 해주면 십분의 육이 되기 때문에 이거를 소수로도 의미하면 영 점 육으로도 표현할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럼 이거를 조금 더 응용해서 한번 볼게요. 자, 두 액자가 지금 달라. 가와 나하고 딱 보면 크기가 다르죠. 이 크기가 다른 액자의 비율을 한번 살펴볼 건데, 자, 뭐가 기준이 되는지 볼게요. 자, 세로에 대한이래. 세로에 대한 가로의 비율이니까 앞에, 자, 뒤에 오는 기준양은 뭐가 될까요? 네, 세로죠. 세로에 대한이니까. 세로에 대한, 대한이 붙은 게 선생님이 기준양이라고 계속 이야기했죠. 자, 기준양이 뒤에 오니까 뒤에 오는 게 세로, 앞에 오는 게 가로가 되겠지? 자, 그럼 숫자를 써보면, B를 써보면 가는 삼십 대 이십이 될 것이고 나는 B가 십팔 대 십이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두 개의 비율을 각각 분수와 소수로 나타내 보세요. 자, 분모에 뭐가 온다? 기준양이 옵니다. 분자에 뭐가 온다? 비교하는 양이 온다. 이걸 생각하면서 써보세요. 그러면은 분수로 나타냈을 때 가는 얼마다? 이십분의 삼십. 나는 얼마다? 분수로 나타내면 십이분의 십팔. 자, 이거를 소수로 나타내면 우리 분수에서 소수로 나타내는 거 생각해보면 뭐 이를테면 이거는 약분을 해볼게요. 십이, 십을 로 약분을 해보면 이분의 삼은 일과 이분의 일이잖아. 그러면 이거는 소수로 나타냈을 때 일 점 오가 되죠. 십이분의 십팔도 마찬가지예요. 이 십이분의 십팔을 뭐 십팔을 십이로 바로 나눠줘도 되고, 그 다음에 육, 이, 십이, 육, 삼, 십팔. 어이? 똑같이 이분의 삼이 됐네? 그래서 소수 둘 다 일 점 오다. 어, 자, 그러면은 이 두 액자의 세로에 대한 가로의 비율을 비교해서 알게 된 거 뭐다? 두 개는 비율이 같다. 이 같다. 뭐는 다르지만 가로와 세로의 길이는 다르지만 비율이 같다. 그래서 이 기준량과 비교하는 양의 숫자는 달라지더라도 비율이 같을 수 있다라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계란으로 한, 달걀을 해볼게요. 자, 계란이 지금 달걀이 보면 얘는 열 개, 이십 개, 삼십 개예요. 자, 그래서 이거 각각 담는데 가격이 다 달라. 이 가격의 비율을 한번 구해보는 거예요. 자, 가는 볼게요. 달걀 수에 대한 가격의 비율이지. 그러니까 기준이 다 어떻게 되냐면 달걀 수가 기준이고 그 다음에 가격이 됩니다. 자, 분모에는 뭐가 온다? 달걀 수. 그러니까 가는 십분의 이천오백이 되겠죠? 나는 이십분의 사천 원, 다는 삼십분의 사천팔백 원. 자, 이거를 이제 약분을 해주면 가는 이백오십, 그 다음에 나는 이백, 그리고 다는 백육십이 되겠네요. 그죠? 자, 이렇게 각각 구할 수 있는데 한 개당 가격이 가장 싼 것을 구입하려면 비율이 어떤 거? 가장 적은 거. 적은 거, 비율이 가장 낮은 것을 구입하면 되니까 그 중에는 뭐다? 이백오십, 이백, 삼백육십 중에 가장 비율이 낮은 것은 다이니까 다를 구입하면 된다. 자, 그래서 이 기준량과 비교하는 양을 분수로 바꾸는 게 헷갈리니까 자, 다시 기억하세요. 분모에 오는 것은 무엇이다? 기준량. 그리고 분자에 오는 것은 비교하는 양이다. 이거 꼭 기억해 놓도록 합니다.